결론만 말씀드릴게요. 이재명은 이제 명이 끝났습니다. 티비 토론 보셨죠? 가장 격조 있고 품위 있고 논리적으로 말하는 후보 누구였습니까? 반대로 억지 부리고 자기 할 말만 하는 그런 후보 누구였습니까? 커피 원가 백이십 원으로 자영업자들 못 살게 군 그런 후보 누굽니까? 가짜 총각 행세, 가짜 검사 행세 한 후보 누굽니까? 그래서 이제 명이 끝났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재명 후보가 만약에 국정을 운영을 한다면 있는 돈 없는 돈 빌려가지고 펑펑 퍼주게 할 겁니다. 그러면 남미의 선진국이 금방 후진국 된 것처럼 우리나라도 후진국 됩니다. 그건 막아야겠죠. 김문수 후보는 우리 주머니에 있는 돈 두 배로 만들어줄 성장 정책을 하는 후보입니다. 이재명 후보는 퍼주기 후보, 김문수 후보는 우리 재산 늘려주는 후보입니다.